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어, 저번에 그 저기 뭐냐 그 이게 하나가 있었는데 어, 판매를 하려고 그랬다가 하나가 혹이 나가지고 급하게 같은 비슷한 사이즈, 음, 비슷한 트레드를 구해서 어, 어떤 분에게 판매를 했는데, 이십이 년 원래 거는 이십이 년 사십 번째 주였는데 이거는 이십이 년 일곱 번째 주 거가 그래가지고 어, 어, 타, 핸드폰을 떨어뜨렸습니다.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뭐 제조 그 저기에 주차가 틀리다 그래가지고 어, 반품을 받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어, 다시 물건을 올려보는데 요것도 한 구십 퍼센트대 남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의 타이어 트레드를 자랑하고 있는 타이어입니다. 어, 그분이 이제 기분상 이제 좀 아니었나 봐요. 그래가지고 이제 했었는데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좋다는 말씀드리고요. 요거 음, 주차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이 년 일곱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 콘티 프로컨택입니다. 이사오 사오 십팔이고요. 그 다음에 트레드웨어 사백이죠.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어디 문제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 지렁이도 없는 타이어입니다. 굉장히 깨끗해요. 음, 타이어 좋다는 말씀드리고, 요거 개당 팔만 원입니다. 한 개당 팔만 원. 오시면 무료 장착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택배거래 가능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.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. 언제든 영상 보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